我已经用了洪荒之力了，洪荒之力了。
유행어로 배우는 오늘의 중국어.
用流行语学中文。
여러분 안녕하세요.
晚上好，晚上好。
晚上好. 자, 이제 평창 동계올림픽이 다가오잖아요.
네.
올림픽이 다가와서 너무 기쁘다 하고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작년에 리우올림픽 때 유명해진 중국 수영선수가 있잖아요. 이름 뭐였죠?
네. 傅园慧。
아, 맞아요. 푸위안후이. 자, 그 선수가 정말로 한국에서도 인기가 됐어요. 그 긍정의 힘으로 되게 밝잖아요.
네, 네.
푸위엔회가 했던 말 중에 하나를 오늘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네, 洪荒之力。
홍황지력. 어떤 뜻인가요?
洪荒은 그냥 거대한, 거대하다.
거대한 음,
之力, 에너지, 힘.
힘. 음, 맞습니다. 자, 그래서 홍황지력 같은 경우는 우주를 흔들어 제낄 정도로의 거대한 힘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엄청난 힘이라는 거겠죠?
네.
자, 근데 이게 왜 유명해졌냐면 푸위엔회가 我已经用了洪荒之力了我满意.
洪荒之力。
나 이 홍황지리 다 썼어.
洪荒之 力다 썼어.
그래서 나는 만족해 라는 말을 했었죠.
네.
많이는 여기서 많다의 많이가 아니고요. 중국어에서는 만족하다가 많이이기 때문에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네요.
네, 满意. 네.
많이 많이 만족하다.
네, 满意.
많이 많이. 음. 우주를 뒤흔들 강력한 힘.
洪荒之力。
우주를 뒤흔들 강력한 힘.
洪荒之力。
최선을 다하고 또 그 결과에 만족할 줄 아는 자세, 우리가 이때쯤 다시 한번 배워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일 만나요.
晚安。